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 몰골이 거의 폐인 수준이죠? 제가 퇴근할 때 정도 되면 몸이 컨디션이 이렇게 항상 안 좋아지고 녹초가 됩니다. 제 모든 공력과 기를 다 소비한 하루이기 때문에 저녁 때는 상대적으로 많이 피곤해요. 왜 이래? 지금 제 뒤에 보면은 5중 충돌인가 6중 충돌이 났어요. 지금 여기는 사고가 빈번한 곳입니다. 그리고 사고가 한번 나면 굉장히 위험한 곳이에요. 잠시 후에 유턴을 제가 계획을 할 건데요. 유턴할 때 저 뒤에 사고 난 차량들 한번 저 왼쪽으로 한번 보십시오. 제 카메라 앵글만 살짝 비춰드릴게요. 저번에 제가 이 차량 안에서 카메라를 막 건드니까 신고해버리겠다고 뭐 신고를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뭐 직접적인 저한테 페널티는 없어요. 하지만 그 모습 자체가 올바른 건 아니라고 저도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여기서 뭐 이렇게 각도만 바꾸는 수준? 뭐 요 정도는 뭐 괜찮잖아요. 제가 뭐 운전에 방해되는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요 정도 수준까지만 한번 조정을 해볼게요. 자, 이제 한번 보세요. 이제 저 유턴을 진행할 겁니다. 아유, 그 성격 급해가지고 빵하기는. 자, 보세요. 이제 저쪽으로 왼쪽으로 보일 거예요. 제 왼쪽으로. 자, 이제 왼쪽으로 이제 1차선 한번 타고 가볼게요. 차가 한 대는 또 거꾸로 되어 있어요. 반대로 되어 있고, 사고가 좀 한 5중 추돌 같은데 6중, 5중인가 4중인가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보세요. 자, 일단 한 대, 그 다음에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이거 SM5 좀 많이 찌그러졌는데. 자, 다섯 대, 다섯 대, 5중 추돌이네요. 아이고, 저분들 일단은 뭐 다 차에 내려가지고 이것저것 활동을 하시는 거 보니까 크게 건강에는 이상이 없을 듯 보이고요. 요쯤에서 영상을 마무리할까요? 싫다고? 그렇다면 한 <laughs> 5분간 저와 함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단지 5분이에요. 그 이상은 이제 저도 오늘 너무 많은 대화를 통한 공력이 소비됐기 때문에 이제는 쉬어야 돼요. 여러분, 제가 그 저녁에 생방송을 하잖아요. 생방송을 하게 되면 정말 저의 모든 있는 힘을 최대한 짜내가지고 맑은 정신으로 여러분들과 조우하기 위해서 열심히 영상을 준비하고 생방송을 찍는 거예요. 근데 그 와중에 자꾸 그 도배를 하고 중간에 욕설을 하고 그리고 남의 시선을 불편하게 만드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물론 그런 분들이 저는 성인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어린 친구들이 호기심에 혹은 관심받기 위해서, 관심법이죠, 일종의. 예전에 우리 저 미르기 했던 관심법, 왕건이죠. 저 태조 왕건에 보면은 그 사람 누구죠? 이렇게 여기 애꾸눈에 보면 관심법 하는 분이 있죠? 그분처럼 관심을 받기 위해서 하는 행동들이라고 제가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의 교육 하나하나는 여러분들 부모가 이미 다 점지해주고 가르쳐준 거예요. 부모님들이 잘못된 교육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마음이 조금 더 아프고 아려옵니다. 정상적인 교육을 받고 어른에 대한 공경심, 뭐 그죠? 공경심 플러스 어떤 뭐 상황에 대한 사리파악 등등등 여러 가지 것들이 다 그 부모로 하여금 물려줘야 됐을 부분인데, 부모님 욕하는 건 아니지만 사실 교육 자체가 그래요. 교육 자체가 그렇다는 겁니다. 그건 현실이고 엄명한 자명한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교육을 잘해 주셨어야지 그런 패턴 행동들이 없을 텐데 아쉽게도 부모의 교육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지금은 비록 그러더라도 저와의 조우를 통해 가지고 앞으로 좀 더 발전되고 어른을 공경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시길 부탁드릴게요. 배고파. 자, 잠시 후에 저 삼겹살 먹으러 갈 거예요. 삼겹살 먹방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라이브는 아니에요. 그리고 이 삼겹살 먹방 영상은 아마 한 6개월 정도 후에 나갈 겁니다. 영상이 <laughs> 너무 밀려가지고 제 개인 영상들 혹은 할인이랑 찍을 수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영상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제가 이 중고차만 올리기 때문에 이것만 올리기에도 너무 벅차요. 가끔씩 이제 문자로 뭐 카톡으로 혹은 전화까지는 아예 안 오셨어요. 근데 관리를 해주겠다고, 그게 정상적인 겁니까? 뭐 썸네일을 자기가 뭐 해주겠다 그러는데 저는 다 무조건 X예요. 무조건 X. 왜냐? 일단 부담스럽고 제가 그런 거 하면서 <laughs> 제가 드릴 여유가 없어요, 돈이. 여러분 저 유튜브 수익 얼마나 오는지 궁금하죠? 궁금하지 않나요? <laughs> 제 유튜브 수익을 해킹하기 전에는 여러분들은 잘 모를 거예요. 근데 굉장히 작아요. 굉장히 작습니다. 여러분들이 얼마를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한 18만원? 10만원? 20만원? 30만원? 여러분들이 얼마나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굉장히 작아요. 유튜브 수익이 뭐 거의 발생이 안 된다고 봐야겠죠? 그건 물론 여러분들이 열심히 제 광고를 스킵해가지고 보지도 않고 빨리 넘겨버리고 여러 가지 다양한 상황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그렇게 뭐 결론적으로 광고 수익이랑 연결이 잘 되지 않더라고요. 뭐 그 역시 제 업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뭐 그래도 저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항상 감사를 드리고, 저는 또 유튜브 수익이 제 주 메인 일이 아니고 여러분들 알다시피 저는 이제 중고차를, 대한민국의 중고차를 매집해서 해외로 보내는 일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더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요. 어떻게 보면 제가 하는 모든 일련의 행동들이 제 직업에 대한 영업의 연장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하여 저는 항상 이렇게 찾아주시고 관심 주시고 저를 알려주시는 분들에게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향한 그 감사함과 고마움은 항상 제가 되뇌이고 곱씹고 <clears throat> 여러 번 반복을 해도 항상 모자라고 미숙하답니다. 너무 고마워요, 여러분들. 아니 저씨 뭐야. 유턴 깜빡이를 켜고 들어가려니까 확 밟고 들어오는 거 뭐야 도대체. 저렇게 운전을 하면 안 돼요. 저 썬팅 보십시오, 이거. 무슨 무지개 썬팅이야, 썬팅 자체가. 여기서 다시 한번 이렇게 양보해주네. 시도를 해야겠죠. 자, 저는 이제 감사한 마음으로 비사 깜빡이 5초간 시전해주고요. 오, 이 아저씨 여기 갑자기 멈추는 거야 이거. 아이고, 배가 고프다, 배가 고파요. 어디까지 얘기했죠? 거기까지? <laughs> 어우, 저 쌍용 렉스턴 진짜 크지 않습니까, 여러분? 쌍용 렉스턴 저거 왜 이렇게 크게 만든 거야, 저거. 제가 티볼리 에어도 일반 차들에 비해서 야, 저 굉장히 크다라고 보여줬는데, 저 렉스턴 저거는 그냥 뭐 거의 뭐 기함 수준이야. 너무 커요. 자, 여러분 이쯤에서 이제 위험하기 때문에 이제 고속도로 타야 됩니다. 고속도로 타야 되니까, 그리고 지금 카톡 사진이 좀 많이 왔어요. 견적을 놔야 되니까 이쯤에서 여러분 안녕! 다음에 또 봬요.